지금 전 세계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나 한국을 잘 몰랐던 한 교수가 있었습니다. 그저 부모님의 나라쯤으로만 알았던 한국. 그런데 그가 베트남 북부의 작은 산악마을에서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말투, 제사, 음식, 놀이까지 전혀 연관 없을 것 같던 그 민족이 어쩐지 한국과 너무도 닮아 있었던 것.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잊고 있었던 오래된 연결이 존재했던 걸까요? 오늘은 한 미국 교수가 흐몽족이라는 소수 민족을 통해 자신조차 몰랐던 한국인의 정서를 발견하게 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며 연구 노트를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연구실 조교가 급하게 전화한 이유는 베트남 북부 산악지대에 사는 흐몽족의 최근 언어 샘플이 예상보다 훨씬 복잡한 감정 표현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였죠. 8개월간 준비한 연구 프로젝트의 핵심 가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내용이었어요. 이게 대체 어떤 의미일까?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UC 버클리 인류학과에서 아시아 소수민족 언어를 연구하는 저는 45세의 한국계 미국인이에요. 제 부모님은 1970년대 유학생으로 미국에 건너와 정착하셨고 저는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나 자랐죠. 제게 한국은 부모님이 태어난 나라 정도의 의미였습니다. 가끔 명절에 한국 음식을 먹고 어린 시절엔 주말마다 한국 학교를 다녔지만 한국어는 간단한 인사말 외에는 거의 기억나지 않았어요. 탑승을 시작합니다. 안내방송이 들리자 저는 서류를 가방에 넣었죠. 탑승구로 걸어가며 불현듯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고구려 멸망 이후 민족이동. 베트남 북부 지역. 역사책에서 읽었던 단편적인 지식이었어요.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객관적인 연구자였고 이번 연구는 단순히 소수민족의 감정 언어 구조를 분석하는 것이었죠. 비행기 안에서 저는 연구 계획을 다시 한번 검토했어요. 고립 언어의 정서적 표현 구조 동남아시아 소수민족 비교 연구라는 제목의 이 프로젝트는 언어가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민족의 역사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탐구하는 것이었습니다. 흐몽족은 이 연구의 완벽한 사례였죠. 그들은 독특한 문자 체계와 풍부한 구전 전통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하노이에서 환승한 후 저는 베트남 북부 소도시의 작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를 마중 나온 현지 통역사 트란이 반갑게 인사했어요. 김 교수님, 드디어 오셨군요. 마을까지는 꽤 험한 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프차에 올라타 비포장도로를 따라 산으로 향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점점 가파르고 험해졌습니다.
베트남의 북부 산악지대는 생각보다 훨씬 깊고 외진 곳이었죠. 사실 저는 트란에게 말했어요. 나는 한국에 대해 잘 모른다고 해야 할 것 같아. 내 연구에서 동아시아 문화권은 참조만 했지 깊이 들어가 본 적은 없습니다. 트란은 미소를 지었죠. 교수님이 흐몽족을 만나보면 생각이 달라질지도 모르겠네요. 그들의 역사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흐몽족이 중국 북부나 더 멀리서 이주했다고 믿고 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소수민족들은 비슷한 이주 설화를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이 여정에서 찾고자 하는 것이 학술적 발견일 뿐 개인적인 정체성의 탐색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해가 산 너머로 기울고 지프차는 계속해서 오르막길을 올라갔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켜고 흐몽족에 관한 기본 자료들을 다시 훑어봤어요. 전통 의상, 농경 방식, 샤머니즘적 종교 의례, 그리고 그들만의 독특한 언어 구조. 흐몽어는 성조 언어죠? 저는 트란에게 물었습니다. 네, 6개의 성조가 있어요. 같은 단어도 성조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한국어도 억양에 따라 감정 표현이 달라지지 하는 생각이 스쳤지만 다시 객관적인 연구자의 마음가짐으로 돌아왔어요. 곧 만나게 될 흐몽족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지, 그들의 언어에서 어떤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을지 기대하며 창밖의 산악 풍경을 바라봤습니다. 해질녘 지프차는 마침내 흐몽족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차가 멈추자 흙먼지가 피어올랐어요. 우리를 맞이한 것은 경사진 산비탈에 지어진 목조 가옥들과 화려한 전통 의상을 입은 몇몇 주민들이었죠. 김 교수님 도착했습니다. 트란이 말했어요. 차에서 내리자 생소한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집들은 높은 기둥 위에 지어져 있었고 마당에는 다양한 채소와 약초들이 말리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이국적으로만 느껴졌죠. 마을 사람들은 저를 보고 경계하는 눈빛이었습니다. 아이들은 어른들 뒤로 숨었고 몇몇 노인들은 멀리서 저를 관찰하고 있었어요. 트란이 현지어로 뭔가를 설명하자 조금씩 긴장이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외부인, 특히 카메라와 녹음기를 가진 사람들을 조심스러워합니다. 트란이 낮은 목소리로 설명했어요. 마을 지도자로 보이는 남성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50대 중반쯤 되어 보였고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새겨져 있었죠. 냐오통, 그가 말했어요. 환영한다는 인사입니다. 트란이 통역했습니다. 저는 공손히 고개를 숙이며 같은 말을 따라했어요. 냐오통. 지도자는 미소를 지었고 그 순간 마을의 분위기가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저는 마을을 둘러보며 연구노트에 첫인상을 기록했어요. 흐몽족은 화려한 자수가 놓인 의복과 은제 장신구로 유명했죠. 그들의 독특한 문화적 특성이 눈에 띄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저는 처음으로 마을 사람들과 대화할 기회를 가졌어요. 트란의 통역을 통해 이들의 생활 방식과 전통에 대해 물었죠. 그런데 식사를 마무리할 때쯤 제 귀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마을 아이들 몇 명이 서로를 부르고 있었어요. 마이에나 한 아이가 다른 아이의 이름을 부르는 말투가 묘하게 익숙했습니다. 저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아이가 다시 친구를 부르는데 말끝이 살짝 올라가는 억양이 어릴 적 저희 할머니가 저를 부르던 방식과 비슷했어요. 이상하네 하고 생각했지만 곧 단순한 우연이라고 치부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마을을 돌아다니며 더 많은 대화를 녹음하려 했어요. 한 집 앞에서 할머니가 손주에게 뭔가를 가르치는 모습이 보였죠. 천천히 천천히. 할머니의 말투에 제 마음이 동했습니다. 그 부드러운 어조와 말끝을 살짝 끌어올리는 방식이 너무나 친숙했어요. 트란 할머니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저는 물었습니다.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해라는 의미예요. 흐몽족은 아이들을 가르칠 때 매우 온화한 어조를 사용합니다. 저는 녹음기를 꺼내 그 말투를 기록했어요. 다른 가족들의 대화도 주의 깊게 들었죠. 흐몽어는 분명 한국어와는 완전히 다른 언어였지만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 특히 말의 억양과 리듬에서 묘한 유사성을 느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마을 아이들이 놀이를 하는 모습을 관찰했어요. 그들은 둥글게 모여 노래를 부르며 손뼉을 치고 있었죠. 그 리듬과 몸짓이 어릴 적 한국 친구들과 했던 놀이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트란이 저를 마을 지도자의 집으로 안내했어요. 내일은 중요한 의례가 있습니다. 지도자가 교수님을 초대하셨어요. 어떤 의례인가요? 저는 물었습니다. 조상에게 감사드리는 의식이죠. 1년에 몇 번 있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제 가슴이 약간 빨라졌어요. 저는 노트에 내일의 관찰 계획을 적으며 생각했습니다. 이 낯선 마을에서 왜 이렇게 친숙함을 느끼는 걸까? 객관적 관찰자로서의 경계를 유지해야 해. 그날 밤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흐몽족의 노래소리를 들으며 저는 이상하게도 고향에 온 것 같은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아침 일찍 마을은 활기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은 흐몽족의 중요한 명절인 농피아타오였어요. 트란의 설명으로는 조상과 수확에 감사하는 날이라고 했죠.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모든 가정에서 음식을 정성껏 준비해요. 트란이 말했습니다. 마을 곳곳에서 여인들이 분주히 요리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한 집 앞을 지나가다 이상한 냄새가 제 코를 찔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걸음을 멈췄죠. 이 냄새는, 그건 너무나 익숙한 향이었어요. 어릴 적 할머니 집에서 맡던 된장 냄새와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 집 마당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트란, 저기서 무슨 요리를 하고 있나요? 트란이 주인 여성에게 물어본 후 대답했죠. 콩을 발효시켜 만든 양념이에요. 도우라고 부른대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된장과 비슷한 건가? 여성이 저를 보더니 음식을 맛보라는 손짓을 했어요. 작은 그릇에 찰밥이 담겨 있었고 그 위에 갈색 소스가 얹혀 있었습니다. 한 입 먹자마자 충격을 받았어요. 맛은 달랐지만 그 뒷맛과 식감이 한국의 장 요리와 묘하게 닮아 있었죠. 오후가 되자 마을 사람들은 중앙광장으로 모였습니다. 모두 화려한 전통 의상을 입고 있었어요. 광장 중앙에는 정성스럽게 차린 제단이 있었죠. 쌀, 과일, 고기, 그리고 제가 아침에 맛본 그 콩소스 요리까지 다양한 음식이 놓여 있었습니다. 마을 지도자가 제사를 시작했어요. 모든 사람들은 숙연히 고개를 숙였죠. 그들이 절하는 모습을 보며 또 한 번 기시감을 느꼈습니다. 두 손을 모아 이마에 대고 절하는 자세가 한국의 제사와 놀라울 정도로 비슷했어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 저는 생각했습니다. 의식 중에 마을 사람들은 순서대로 나와 제단 앞에 머리를 숙였어요. 물, 쌀, 과일을 올리는 순서까지 한국의 차례와 흡사했죠. 제 머릿속에는 어릴 적 지켜봤던 할아버지의 제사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의식이 끝나고 음식을 나눠 먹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들의 상차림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밥과 반찬을 따로 담는 방식, 어른들을 먼저 배려하는 식사 예절까지 모든 것이 낯설면서도 묘하게 친숙했죠. 그날 밤 저는 연구 노트에 오늘의 관찰 내용을 기록했어요. 흐몽족의 의례와 한국 전통 사이의 유사성. 단순한 우연인가 아니면 더 깊은 연결고리가 있는 것인가? 밤이 깊어가는 동안 저는 노트북을 열어 동아시아의 민족 이동에 관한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의례 다음 날 저는 마을의 가장 연로한 장로와의 인터뷰를 계획했습니다. 90세가 넘은 그는 마을에 살아있는 역사였어요. 트란의 통역을 통해 저는 흐몽족의 기원에 대해 물었죠. 당신들은 어디서 왔나요? 조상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까? 저는 물었습니다. 노인은 깊은 주름진 얼굴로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어요. 트란이 통역했죠.
우리 조상들은 추운 북쪽에서 왔다고 합니다. 눈이 내리는 땅이었대요. 큰 전쟁이 있은 후 그들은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어요. 그 이야기가 언제쯤의 일인지 아시나요? 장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그렇게 10번은 더 올라가야 한대요. 아주 오래전 일이죠. 그의 말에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노트북을 꺼내 고대 지도를 살펴보았습니다. 고구려의 위치와 흐몽족이 현재 살고 있는 지역 사이의 거리는 멀었지만 불가능한 경로는 아니었죠. 혹시 조상들이 쓰던 문자나 기록이 남아있나요? 저는 물었습니다. 장로는 생각에 잠겼다가 천천히 일어났어요. 오래된 나무 상자를 가져와 조심스럽게 열었죠. 안에는 낡은 천 조각이 있었고 그 위에는 이상한 문양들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건 우리 조상들의 노래를 기록한 것이라고 해요. 정확한 의미는 알 수 없지만 대대로 보관해왔대요. 저는 그 천 조각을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문양들은 어떤 문자 같기도 했지만 정확히 알아볼 수는 없었죠. 그러나 일부 패턴은 고대 동아시아 문자의 흔적을 연상시켰습니다. 장로의 허락을 받아 저는 그 문양들을 사진으로 찍었어요. 나중에 한국의 역사학자 친구에게 보내볼 생각이었죠. 장로님, 구당서나 삼국사기 같은 고대 문헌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트란이 제 질문을 통역하자 장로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러나 잠시 후 흥미로운 말을 했습니다. 우리 노래 중에 삼국의 용사들이라는 구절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지만요. 저는 그 말에 놀랐어요. 삼국이라는 단어가 우연히 한국의 삼국시대와 일치한다는 것은 매우 흥미로웠죠. 저녁이 되자 마을 사람들은 모닥불 주위에 모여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장로가 선창을 하고 다른 사람들이 따라 부르는 방식이었어요. 노래의 선율은 낯설었지만 그 안에 담긴 슬픔과 향수의 감정은 한국의 민요를 연상시켰습니다. 그날 밤 텐트로 돌아온 저는 오랜만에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고구려 사람들이 남쪽으로 이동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전화기 너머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머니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지. 고구려가 망한 후 사람들이 여러 방향으로 흩어졌다고. 다음 날부터 저는 흐몽족 사람들의 일상 대화에 더 집중했습니다. 그들이 서로를 부르는 방식, 감정을 표현하는 어조, 말끝을 맺는 억양까지 세심하게 관찰했어요. 아침 일찍 마을 광장에서 여성들이 모여 천을 짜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부드럽고 조심스러웠죠. 누군가 의견을 말할 때면 다른 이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어요. 트란, 흐몽족은 대화할 때 항상 이렇게 조용한가요? 저는 물었습니다. 네, 그들에게 말은 매우 중요해요. 직접적으로 의견을 강요하거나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무례하다고 여깁니다.
그 말을 듣자 문득 어릴 적 한국 가정에서 배웠던 대화 예절이 떠올랐어요. 어른 앞에서 큰 소리로 말하지 마라, 의견이 있어도 공격적으로 말하지 말고 부드럽게 전하라는 가르침이었죠. 오후에는 마을 아이들이 모여 놀이를 하는 모습을 관찰했습니다. 그들이 서로를 부르는 말투에서 특별한 패턴을 발견했어요. 친한 친구의 이름을 부를 때는 말끝을 올리면서 부드럽게 늘였죠. 마이에나 그 억양은 한국어에서 친근한 사람을 부를 때의 영희야와 놀랍도록 비슷했습니다. 저는 트란에게 이런 말투에 대해 물었어요. 왜 이름을 부를 때 말끝을 늘리나요? 트란이 한 여성에게 물어본 후 대답했습니다. 그녀의 말로는 우린 말할 때 상대 기분을 먼저 생각해요. 말끝을 부드럽게 해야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죠. 라고 합니다. 그 순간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이것이 바로 정서의 구조구나. 저는 노트북을 꺼내 한국어 다큐멘터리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한국 방언에 관한 다큐가 있었어요. 영상 속 할머니가 손주를 부르는 말투, 마을 사람들이 서로 인사하는 방식이 흐몽족과 묘하게 닮아 있었죠. 그날 저녁 저는 처음으로 흐몽어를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마을 교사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보며 몇 가지 기본 인사말을 따라했어요. 냐오 통 안녕하세요. 카데 감사합니다. 응 피아 맛있어요. 발음은 완전히 달랐지만 문장의 구조와 감정을 담는 방식에서 한국어와의 유사성을 느꼈어요. 특히 존경과 친근함을 동시에 표현하는 방식이 그랬죠. 밤이 깊어갈수록 저는 더 많은 단어를 배웠습니다. 흐몽족 아이들도 제가 한국어 단어를 가르쳐주자 호기심 어린 눈으로 따라했어요. 제 연구 초점은 이제 단순한 언어 구조 비교에서 감정을 담는 언어적 틀로 옮겨갔습니다. 이것은 예상치 못한 발견이었죠. 텐트로 돌아와 저는 일기장에 적었어요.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다. 그것은 민족의 정서와 세계관을 담는 그릇이다. 흐몽족과 한국인의 언어 구조에서 발견되는 유사성은 단순한 우연을 넘어서는 것 같다. 저는 딸에게 전화를 걸어 짧은 흐몽어 인사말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딸에게 한국어도 함께 배워보자고 제안했어요. 마을에서의 연구가 한 달째 접어들면서 저는 흐몽족의 언어와 문화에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이제 간단한 대화는 통역 없이도 가능해졌어요. 매일 밤 노트북에 언어 분석 자료를 정리하며 저는 점점 더 분명한 패턴을 발견했죠. 흐몽어에도 존칭 표현이 있어 저는 녹음된 대화를 들으며 중얼거렸습니다. 흐몽어에서는 나이 많은 사람에게 말할 때 문장 끝에 특별한 어미를 붙였어요. 이는 한국어의 존댓말과 기능적으로 유사했죠. 어느 날 아침 마을의 명절 준비를 돕던 중 저는 여성들이 부르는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줄을 맞춰 손뼉을 치며 노래했어요. 리듬과 몸짓이 한국의 전통 놀이 널뛰기와 놀랍도록 비슷했죠. 트란, 이 노래는 무슨 내용인가요? 저는 물었습니다. 달과 별에 대한 노래예요. 높이 뛰어 하늘에 닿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내용이죠. 저는 놀랐어요. 그것은 한국 아이들이 널뛰기를 하며 부르는 노래의 의미와 매우 유사했습니다. 제 머릿속에서 할머니가 들려주셨던 옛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저녁 식사 후 마을 어른들과 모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대화에서 저는 또 다른 중요한 발견을 했어요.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이었죠. 마음이 아프다라고 말하는 대신 가슴이 무겁다라고 표현했고, 기쁨을 표현할 때는 얼굴이 밝다라고 했어요. 이런 표현들은 한국어의 정서적 표현과 깊이 닮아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풍습이 아니야. 저는 연구 노트에 적었어요. 감정을 나누는 방식 자체가 닮은 거야. 야외에서 작업하던 남성들을 관찰하면서도 비슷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일을 할 때 개인의 능력을 자랑하기보다 서로 돕고 협력하는 것에 가치를 두었어요. 누군가 실수를 해도 직접적으로 지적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도움을 제안했죠. 너무 닮았어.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한국 사회의 정서적 구조와 거의 일치해. 그날 밤 제 텐트에서 저는 지금까지의 발견을 정리했어요. 단순한 언어 유사성을 넘어 그 안에 담긴 감정 구조, 사회적 상호작용의 패턴, 의례와 놀이의 의미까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었죠. 노트북 화면에 마을 사람들의 얼굴과 제 연구 데이터를 나란히 놓고 보니 명확한 결론이 보였습니다. 이제 이 자료를 학계에 발표해야겠어. 저는 결심했어요. 다음 달에 있을 아시아 민족학 학회가 떠올랐습니다. 텐트 밖에서는 흐몽족 아이들이 밤하늘을 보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그 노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저는 처음으로 제 뿌리에 대한 진정한 연결감을 느꼈습니다. 베트남에서의 3개월간의 현장 연구를 마치고 저는 다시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버클리 캠퍼스에 들어서니 이상하게도 낯설게 느껴졌어요. 마치 제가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온 것 같았죠. 다니엘, 연구는 어땠어? 학과장이 사무실에서 저를 맞이했습니다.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죠. 단순한 언어 구조 비교를 넘어 정서 체계의 유사성을 발견했습니다. 학과장은 흥미롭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음 주에 아시아 민족학 학회가 열리는데 거기서 발표해보는 건 어때? 저는 망설임 없이 수락했습니다.
다음 며칠 동안 저는 밤낮으로 발표 자료를 준비했어요. 흐몽족의 말투, 상차림, 제사 절차, 놀이노래, 말끝 억양까지 모든 녹음과 영상 자료를 분석했죠. 발표 전날 밤 저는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의 발표 잘 될까? 저는 약간 긴장된 목소리로 물었어요. 당연하지. 아빠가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은 처음 봐요. 딸이 대답했습니다. 학회 당일 강당은 예상보다 많은 청중으로 가득 찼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흐몽족과 한국인의 정서문화 비교라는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처음에 청중들은 의아한 표정이었어요. 한국계 미국인 교수가 베트남 소수민족과 한국을 연결짓는 연구라니 다소 의외였을 테니까요. 하지만 제가 준비한 영상과 음성 자료, 언어 분석 데이터를 보여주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특히 흐몽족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와 한국 전통 동요의 유사성을 비교한 부분에서 많은 학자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문화적 유사성이 아닙니다. 저는 설명했죠. 이것은 감정 기반 구조의 유사성입니다. 한국어의 정과 흐몽족의 쩌 느아라는 개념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정서적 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여러 질문이 쏟아졌어요. 한동아시아 연구자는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이건 전혀 새로운 관점입니다. 언어와 문화의 표면적 차이 너머에 있는 정서적 구조를 비교한 연구는 처음 봅니다. 다른 학자는 보다 비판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흥미로운 가설이지만 역사적 증거가 충분하지 않아 보입니다. 고구려 유민과 흐몽족의 연결을 뒷받침할 문헌적 자료가 있나요? 저는 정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직접적인 문헌 증거는 부족합니다. 이 연구는 문화적, 언어적 유사성에 기반한 가설에 가깝습니다. 더 많은 역사적 연구가 필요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표 후 여러 교수들이 관심을 보이며 자료를 요청했어요. 특히 한 언어 인류학 교수는 제 접근법에 큰 흥미를 보였습니다. 정서 구조를 통한 문화 비교는 매우 혁신적인 방법론이에요. 함께 후속 연구를 해보면 어떨까요? 그날 저녁 호텔 방으로 돌아와 저는 베트남의 흐몽족 마을 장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트란이 통역을 도와주었죠. 오늘 학회에서 발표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장로는 기뻐하는 목소리였어요. 당신이 떠난 이후로 우리 아이들은 계속 한국말을 물어봅니다. 언젠가 당신이 다시 오길 바랍니다. 학회 발표 이후 6개월이 흘렀습니다.
제 연구는 학계에서 예상보다 큰 관심을 받았어요. 정서 구조를 통한 문화 비교라는 새로운 방법론으로 인정받기 시작했고 후속 연구 지원금도 받게 되었죠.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변화는 제 내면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는 더 이상 한국계 미국인 교수가 아니라 제 뿌리를 찾아가는 여정 중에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아빠, 한국어 수업이 정말 재미있어요. 딸이 대학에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제 딸은 이제 대학에서 동아시아학을 부전공으로 선택했죠. 저 역시 한국어를 꾸준히 공부하고 있었어요. 매주 2번 온라인으로 한국어 강좌를 들었고 한국 드라마도 자막 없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봄이 되자 저는 딸과 함께 베트남 흐몽족 마을을 다시 방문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우리를 마치 오랜 친구처럼 반갑게 맞아주었죠. 특히 장로는 제 딸을 보며 기뻐했습니다. 정말 닮았군요. 장로가 트란을 통해 말했어요. 눈빛이 똑같습니다. 딸은 흐몽족의 전통 의상을 입어보고 그들의 음식을 만들고 노래도 배웠습니다. 특히 그녀는 아이들이 부르는 놀이 노래에 푹 빠졌어요. 아빠, 이 노래 억양이 할머니가 불러주시던 자장가랑 비슷해. 딸이 놀란 눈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미소 지었어요. 그렇지? 내가 왜 이 연구에 그렇게 빠져들었는지 이제 이해가 될 거야. 마을에서의 2주간 우리는 흐몽족의 일상에 완전히 녹아들었습니다. 마지막 날 밤 장로는 모닥불 앞에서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우리 조상들은 눈이 내리는 땅에서 왔습니다. 그들은 강한 마음과 따뜻한 정을 가진 사람들이었죠. 그 마음이 지금까지 우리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의 말에 제 마음이 깊이 울렸어요. 저는 흐몽족에게서 한국인의 정서를 발견했고 그것을 통해 제 자신의 정체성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흐몽족에게서 그 감정을 처음 느꼈고 한국어를 통해 그 감정의 이름을 알게 됐다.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그 이름은 정이었다. 미국으로 돌아온 후 저는 연구를 계속 발전시켰습니다. 이제는 흐몽족뿐 아니라 다른 동아시아 민족들의 정서 구조도 비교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학문적 호기심은 계속되었지만 가장 큰 수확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얻은 깨달음이었죠. 몇 개월 후 저는 딸과 함께 처음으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 묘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낯선 곳인데도 어딘가 모르게 편안함이 느껴졌죠. 서울의 한 작은 식당에서 된장찌개를 먹으며 딸이 물었습니다. 아빠, 이게 바로 그 말 끝에 따뜻함이지? 저는 깊이 공감했어요. 딸이 저와 같은 감정적 연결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이 기뻤습니다. 그래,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이제는 알 것 같아. 정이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무언가를. 한옥 게스트하우스의 창문 너머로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저는 베트남 흐몽족 마을의 별빛을 떠올렸습니다.
서로 다른 두 세계가 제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는 순간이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사다리였습니다.